영화 후반부에 낡은 극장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극장을 살리고자 미래를 믿고 꿈을 꾸던 코알라는 결국 좌절하게 됩니다. 꿈이 완전하게 무너지는 순간 자신이 꿈을 심어주고 또 힘을 주었던 다른 동물들이 이제 그에게는 희망이 되어줍니다. 자신이 했던 말을 고스란히 돌려받는 장면이 바로 그것이죠. 그리고 모두의 힘을 모아 무너진 극장 터 위에 노천 극장을 만들고 그동안 준비해왔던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들에게는 마지막 기회 같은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관객이 들어서지 않은 극장 무대에서 로지타와 군터의 화려한 무대를 시작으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각각의 캐릭터들이 상징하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로지타는 25명의 아이를 둔 전업주부입니다. 남편은 낮 동안 일에 치여 집에 오면 대화를 나눌 시간조차 없이 잠들어 버리죠. 그런 그녀에게 꿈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잊고 있던 꿈. 바로 자신의 이야기를 그대로 뮤지컬처럼 공연을 하는 거죠. 그녀의 변신이 너무나 반갑고 흥미롭게 그려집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요. 오디션에 합격하고 나서 리허설 연습을 위해 시간을 내야 하는데 아이들을 맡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25명이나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녀는 큰 결심을 하고 밤새도록 무언가를 만들고 아침 일찍 아이들을 남겨놓고 연습을 위해서 집을 나서게 됩니다. 알람으로 아이들을 깨우고 녹음된 목소리로 마치 도미노 같은 기계 연결로 아이들은 아침 식사까지 하고 가방을 챙겨받아서 학교를 가게 됩니다. 남편 역시 매일 아침 그러하듯이 차키를 챙김받고 회사로 출근하게 되죠. 실제 그녀는 없는데 마치 있는 것처럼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 그려집니다. 이 장면을 가지고 학부모 연수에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많은 엄마들이 공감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 사람의 존재는 없고 마치 기계처럼 배경처럼 어제의 반복을 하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존재감에 대해서 깊이 있는 토론을 나눈 적이 있거든요.
로지타뿐만 아니라 고슴도치 애쉬 또한 매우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청소년으로 대표되는 모습으로 남자친구에게 실연을 당하고 자신이 직접 작곡한 노래를 무대에서 부르게 되죠. 그런데 이때 극장을 압류한 세무직원이 나타나서 음향 코드를 다 뽑아버립니다. 공연을 더 이어갈 수 없는 그 찰나, 10대 소녀 애쉬는 사람들을 박수로 유도하며 노래를 시작합니다. 무반주로 노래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아주 강렬하고 힘이 넘치게 노래를 하는 나머지 고슴도치 가시가 곳곳으로 막 날아가죠. 그렇게 공연을 마치고 사실은 마음속으로 떨리고 걱정했던 애쉬는 살짝 눈을 뜹니다. 과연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까? 사람들은 막 열광하고 이 10대 소녀는 매우 행복합니다. 마치 현 시대의 청소년들의 모습을 고스란히 설명해 주는 것 같은 장면입니다. 이렇듯이 영화는 저마다의 상징적인 인물을 보여주면서 관객들을 참여시킵니다. 감옥에 들어간 아빠에게 인정받고 싶은 고릴라 조니를, 생쥐 마이크의 험난한 무대를, 그리고 무대 공포증을 엄청난 노래 실력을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코끼리 미나를 응원하게 됩니다. 다음 순서, 다음 순서를 기다리며 그들의 공연을 보고 싶어 하죠. 마치 닮아있는 주변 인물들을 응원하듯이 또 혹은 나를 응원하듯이 말입니다. 제목 씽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나는 나의 인생이라는 무대를 온전히 즐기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나의 무대에서 나의 노래를 하다. 이 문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